동기부여365. 모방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모방하십시오. 유능한 예술가는 모방하고 위대한 예술가는 훔친다. 파블로 피카소가 한 말입니다. 스티브 잡스도 이 말을 즐겨 사용했습니다. 훔치는 것은 모방과 다르다. 더 이상 상대방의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것이 된다. 원작과 비교되는 것이 아니라 원작과 다른 원작을 뛰어넘는 것이다. 비슷한 것이 아닌 다른 것이 되는 것이다. 아류가 아닌 일류가 되는 것이다. 복제본을 만든 것이 아니라 새로운 원본을 창조한 것이다. 스티브 잡스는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 기술을 가져와 애플 PC에 접목시켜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단순히 기술을 모방한 것이 아니라 GUI가 가진 힘을 이해하고 애플의 기술과 제품에 접목시켜 새로운 것을 창조했습니다. 그리고 애플은 GUI를 통해 해당 분야에서 최고가 되었습니다. 남을 100% 모방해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모방한 아이디어를 자기의 아이디어와 결합할 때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최고의 것들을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것 안으로 가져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결국 최고의 것을 모방해 자기 아이디어와 결합하라는 말입니다. 누가 만들어 놓은 지식이나 기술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창조할 수 없습니다. 어떤 위대한 업적도 남의 것을 한번 들여다보고 해보고 베껴보고 비틀어보는 과정 가운데 탄생된 창조적 부산물인 것입니다. 어쩌면 창의성이란 전혀 새로운 어떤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남의 것을 모방하고 흉내내는 것을 넘어 자신의 것으로 재해석하고 재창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기술을 익히는 것은 모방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모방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모방하십시오. 모방은 창조를 위한 실행의 첫 단추입니다. 모방이 쌓이면 어느 순간 창조라는 질적 변화를 맞게 됩니다. 모방은 학습이고 경험이며 배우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모방을 거치지 않은 새 것은 없습니다. 모방은 창조의 필수 과정이자 가장 탁월한 창조 전략입니다. 물론 남의 기술이나 지식을 단순히 훔치라는 말이 아닙니다. 모방하되 내 자신의 아이디어와 결합해서 창조적으로 모방하라는 것입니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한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가 아닙니다. 깊은 고민과 혁신적인 질문이 있을 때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고수는 남의 것을 모방하고 하수는 자기 것을 쥐어짠다. 그 결과 고수는 창조하고 하수는 제자리 걸음이다.